반갑습니다. 저는 일산은혜교회 집사 강경희입니다. 어, 교회개혁실천연대의 연속기획포럼 혼란한 시대 속 그리스도인의 주체적 신앙의 발표자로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첫 포럼의 주제가 평신도가 교회를 깨운다인데 주제와 관련하여 어, 나의 신앙 성장의 힘, 함께 읽고 쓰고 사랑하기라는 제목으로 어, 제가 느끼고 생각한 것들을 몇 가지 나누고자 합니다. 어, 오늘 발표는 세 가지 내용을 중심으로 어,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첫 번째는 내가 생각하는 주체적 신앙은 무엇인가? 그리고 두 번째는 함께 읽기 공동체인 김근주 읽기와 신앙 성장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요. 세 번째는 정보 중심의 소비자주의 교회에서 하나님 나라 이야기를 구축하고 전승하는 신앙인의 역할과 책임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첫 번째로 나에게 주체적 신앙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어, 저는 국문학을 전공해서 이십여 년간 대학에서 학생들에게 문학과 글쓰기를 가르쳐왔고 문학평론가로 활동하며 파주 출판도시에서 갤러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어, 증조부 때부터 믿음의 가정에서 자라서인지 제게 교회와 기독 문화는 주어진 환경처럼 자연스러웠습니다. 자연스러운 환경이라는 말의 다른 뜻은 교회와 신앙에 관한 별다른 고민과 생각이 요구되지 않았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제 신앙의 최초 모델은 아버지였고 비교적 교회 생활에 대한 자율적인 선택과 결정을 존중해 주셨습니다. 제가 부모로부터 배운 신앙의 자산이 있다면 누군가를 위해 오랜 기다림과 인내, 그리고 포기하지 않는 사랑입니다. 대학 시절 저는 교회로부터 멀어졌는데 당시에는 정확히 인지하지 못했지만 교회의 전근대성에 대한 일종의 거부감이 컸습니다. 교회의 제도, 관습, 관행의 가부장성, 또 직분 중심의 위계와 서열, 급변하는 세상 일에 무관심한 교회 우선주의를 참고 견뎌야 할 만큼 제 안에서 그 이유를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어, 더 솔직히 표현하면 하나님 안에 거주했지만 하나님을 알고자 하는 지식도 하나님의 자녀됨이 무엇인지 질문하지 않았던 신앙의 공백기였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후에 졸업과 일터를 구하고 사회 적응과 결혼, 또 세상의 문법과 성공의 공식들을 익히면서 어느 날 문득 제게 이런 의문이 찾아왔습니다. 나는 왜 자유할 수, 왜 나는 자유할 수 없는가? 그리고 타자와 세계를 온전히 이해하고 수용하는 것은 가능한가? 윤리적 삶과 자본주의적 성취는 공존할 수 있는가? 이런 물음들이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와 이천 년대를 거치며 세상의 의미, 세상의 외피는 부유하고 화려해졌지만 자기 보존과 능력주의, 무한 경쟁과 출세주의의 몰두는 상대적으로 진실과 진리의 자리를 가난하게 만들었습니다. 개성과 세련, 또 유행과 신흥의 이름표를 달고 세상은 구별짓기, 밀어내기, 차이두기와 같은 행토를 가속했습니다. 개인주의의 옹호의 이면에는 체제 순응형 인간과 공동체의 와해와 파편을 당연시하는 시장의 메커니즘이 작동했다고 보였습니다. 헬조선, 각자도생은 이런 현상을 반영합니다. 한편 신자유주의의 안착과 적응은 교회의 세속화와도 관련됩니다. 오늘의 많은 교회는 자본주의의 시장 질서와 다르지 않은 영성의 유통과 값싼 은혜의 위무를 중요한 과제처럼 여기고 있습니다. 교회를 걱정하고 염려하는 많은 이들이 오늘의 신앙인들이 주체적 신앙이 없거나 부족하다고 우려합니다. 하지만 제 생각은 조금 다릅니다. 모두 자기 방식대로 주체적 신앙을 선택하고 있으며 비자발성의 자발성, 타율적 수동성의 능동성을 타협적으로 수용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해석이, 해석이 어떨지 모르겠지만 주체적 선택을 하지 않는다기보다는 주체적 신앙의 결단과 책임에 따른 복잡하고 고달픈 피로감을 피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시간과 육체 에너지를 강탈당한 현대인에게 주체적 신앙은 마치 더해진 짐처럼 불편한 것으로 인식되는 것으로 보입니다. 다시 첫 과제로 돌아가 나에게, 우리에게 주체적 신앙이란 무엇인가입니다. 주체의 문제는 선험적이거나 당연하게 주어진 것은 아닙니다. 제게 주체의 문제는 나와 세계의 충돌과 갈등, 타자의 자극과 접촉, 경험의 다양한 층위 안에서 어떻게 나를 규명해내는가의 문제였습니다. 즉, 주체 형성의 출입문은 자아의 세계관이라고 생각합니다. 만약 오늘날 주체의 신앙이 병들었다면 그것은 세속의 가치와 철학이 예수의 세계관으로부터 점점 더 멀어지는 자리에 자기 자신을 세워놓았기 때문이라고 봅니다. 예수의 세계관이 환대와 섬김과 사랑이라면 주체적 신앙은 나르시시즘이나 고독한 자아의 확립이 아닙니다. 타자를 이해하려는 교만한 시도도 아니고 타자의 얼굴 앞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길에서 형성되는 신앙이라고 봅니다.
그리스도의 주 되심은 삶의 자리 어디에서든지 실현될 수 있지만 저는 교회 공동체를 통해서 그리스도인의 사회적 책임을 감당하는 사람으로 살아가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오랜 시간을 돌아 다시 교회로 돌아왔습니다. 교회는 여전히 전근대적이고 세속화의 물결은 더 깊이 침투해 있습니다. 그럼에도 교회를 떠나지 않고 희망을 보던 까닭은 예수의 세계관을 배우고 닮아가는 것이야말로 하나님 나라를 사는 유일한 방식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완전한 자유와 타자를 향한 환대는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서만 가능하다고 믿습니다. 레비나스는 하나님은 타자의 얼굴 속에 계시된다라고 말했습니다. 신은 존재론의 대상이 아니라 윤리적 관계의 사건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합니다. 하나님을 만난다는 것은 곧 타자를 향한 책임지는 자리라고 생각합니다. 제게 신앙은 교리적 수용과 의례적 수행에 앞서 관계이자 책임입니다. 그래서 타자를, 타자와 세계를 온전히 이해하고 수용하는 것은 가능한가라는 제 첫 번째 질문은 이렇게 수정되어야 했습니다. 제가 구할 것은 타인을 온전히 이해하고 설명하는 지식과 판단이 아니라 그와의 관계에서 하나님을 만나려 하는 마음, 그리고 나를 찾아온 타자에게 내게 허락된 것으로 책임을 다하려는 고백의 신앙이어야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매 순간 떨리는 마음과 고독하고 불안한 선택의 자리에서 부르심을 따라 길을 찾는 것이 제가 생각하는 주체적 신앙입니다. 두 번째, 함께 읽기 공동체인 김근주 읽기와 신앙 성장에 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김근주 읽기는 신학자 김근주 목사님의 저서를 함께 읽는 독서클럽으로 이천이십이 년 시월부터 현재까지 약 이 년 칠 개월가량 백육십여 명이 함께하는 모임입니다. 모임의 시작은 교단으로부터 부당한 외압과 탄압을 받은 김근주 목사를 보호하고 지키려는 마음에서 출발했습니다. 정치적 이데올로기에 복속된 교권의 이해관계로 인해 한 인격이 훼손되고 그가 일군 소중한 신학적 자산을 말살하려는 폭력에 대한 저항의 방식으로 저는 함께 읽기를 선택했습니다. 한 신학자의 말과 글과 행동을 바르게 읽고 소화하려는 정직함이야말로 우리에게 필요한 상식과 양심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김근주 읽기가 어떻게 진행되고 어떤 구성원들과 모임의 내용을 채워나갔는지는 복음과 상황에 기고한 칼럼과 인터뷰, 그리고 제가 발행하는 김근주 읽기 뉴스레터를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는 함께 읽기가 어떻게 신앙 성장의 동력이 되었으며 깊은 연대와 우정을 나누게 되었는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김근주 읽기는 한 장의 레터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구월 팔일에 일산은혜교회 이광화 담임 목사님께서 에스엔에스에 글을 올리셨고 그 글을 보고 제 마음에 찔림이 있었습니다. 여러 날의 고민과 궁리 끝에 김근주 읽기를 생각해냈고 그 실천 방식과 내용을 구체화하기 위해서 이런저런 자료를 찾고 실행 방법을 골몰했습니다. 어, 돌이켜보면 김근주 읽기를 구상하던 그 열흘은 정말 간절한 아름과 기도의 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저의 제안을 받아줄 단 한 사람이 없었다면 의미도 가치도 없는 시도였을 것입니다. 레터를 전송하며 떨렸던 그 마음은 지금도 아주 생생하게 기억이 납니다. 그렇게 제 곁에 한 사람, 두 사람, 세 사람의 마음이 닿고 연결되면서 오늘에 이르렀습니다. 김근주 읽기의 모임은 아주 단순합니다. 읽을 책을 정하고 함께 책을 읽고 소감을 나누고 궁금한 것을 저자에게 묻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 단순한 반복이 매번 다르고 매번 새롭습니다. 혼자 읽어도 충분할 것 같았던 텍스트는 상호 교차와 순환의 과정을 통과하면서 풍부한 이야기를 만들곤 합니다. 각자가 우리로 이어지면서 더 좋은 삶을 모색하고 책, 사람, 세상을 이해하려는 해석 공동체가 되고자 합니다. 함께 읽기를 하는 지난 이 년 칠 개월 동안 저는 교회의 안과 밖, 한국과 외국, 사역자들과 평신도, 어르신들과 청소년, 또 청년들, 직업과 나이가 다른 다양한 사람들을 만났습니다. 우리는 김근주 목사님의 책을 읽으면서 성경을 더 풍부하게 이해하고 오늘의 현장에서 어떻게 복음의 공공성을 지향하고 실천할지를 모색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함께 읽기의 장에서 저는 깊은 나눔과 교제, 그리고 마음의 열림과 생각의 교환이 신앙을 자라게 하는 비결이라는 것을 배웠습니다. 신앙의 성숙은 끊임없는 상호 교류와 대화, 지역과 경계를 벗어나려는 자기 개방의 시도에서 비롯됩니다. 개교회주의의 어떤 폐쇄성, 고착적 비민주성, 악습의 제도화, 무엇보다 사람의 깊은 영성을 감각할 수 없는 기계적 시스템화는 우리 교회가 극복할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일일이 이름을 부를 수는 없지만 김근주 읽기를 통해 맺어진 우정과 사랑에 정말 감사드립니다. 성경을 어떻게 읽어야 할까요? 성경의 해석이 내 삶의 태도와 실천으로 이어질 수 있을까요? 말씀대로 사는 삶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을 아는 것과 세상을 사는 것이 무슨 관련이 있을까요? 공의와 정의가, 평화와 환대가 하나님 나라 시민으로 사는 길일까요? 저는 김근주 읽기를 하며 이런 문제들과 씨름했습니다. 가장 척박한 시절에 우리의 선배들은 책에서 지혜를 구했습니다.
공부로 다시 삶을 일구었습니다. 배움이 필요한 까닭은 지식 자랑의 쇼윈도우가 필요해서가 아니라 절실한 문제를 현명하게 헤쳐나가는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함께 읽기의 벗들은 각자의 자리에서 자기에게 주어진 현실을 힘껏 앓고 찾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김근주 읽기의 밝은 면뿐만 아니라 그 안에 내재된 문제와 한계, 고민과 해결의 어려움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김근주 읽기를 하면서 직간접적, 직간접적으로 전해들은 지적들이 있는데요. 왜 꼭 김근주만? 이라는 말입니다. 한 사람으로 대표되는 특별한 떠받들기, 영웅 만들기, 팬덤 우려, 팬덤화에 대한 우려입니다. 물론 타당하고 이해할 수 있는 비판입니다. 처음 김근주 읽기를 기획하고 제안하면서 저는 두 가지를 끝까지 견지하고 싶었습니다. 첫째는 선한 방식의 지속성이고, 둘째는 지역교회에 갇히지 않는 경계 넘어서기입니다. 어, 웃으실 수도 있으시겠지만 김근주 읽기는 백 년의 프로젝트입니다. 예, 제가 사라져도 김근주 혹은 김근주 읽기라는 말이 살아남기를 바랬습니다. 나락으로 떨어진 교회의 권위, 세상의 조롱거리가 된 극우화된 교회의 들끓는 소음 속에서도 살아남는 소중한 신호로 김근주 읽기가 존재하기를 원했기 때문입니다. 오랜 세월이 흘러서 설령 지금보다 교회가 더 형편없어지고 예수를 찾는 이들이 더 희귀해질지라도 이천이십이 년의 이천이십오 년의 어느 시절에 김근주 읽기는 양심적인 신학자와 그와 함께한 사람들이 상식의 신학, 신앙, 분별의 읽기, 양심과 정의가 살아있는 읽기 공동체를 통해서 그리스도의 가르침을 따르고자 했음을 기억해 주기를 바랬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공공재로서의 김근주는 한 개인의 이름이 아닙니다. 모두로 대표되는 김근주라는 기표입니다. 다음으로 김근주 읽기를 하면서 전해들은 지적은 특정 목사에게 헌신하고 봉사하는 자원과 노동이 강요되는 부당한 시스템이라는 지적입니다. 이 말은 김근주 읽기 운영 주체의 에너지와 섬김과 봉사라는 이름으로 여성교우들에게 할애되었던 전근대적 구조적 모순을 그대로 답습하고 있다라는 말이었습니다. 가령 누구누구의 시녀냐, 누구누구의 비서처럼 보인다 와 같은 말들이 있었고요. 이런 말들은 참으로 아프고 괴로운 지적이었습니다. 자원과 자발이 어느 입장과 관점에 놓이느냐에 따라서 그 해석의 차이가 발생할 수 있다는 것도 깨달았습니다. 함께 읽는 분들이 보내주는 관심과 응원, 사랑과 격려만큼이나 따끔한 충고와 일침, 냉정한 비판과 성찰의 필요성을 경험했습니다.
주체적 신앙은 다양한 모순적 상황에서 깎이고 다듬어지는 과정에서 자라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 과정은 고독한 홀로서기만은 아닙니다. 김근주 읽기는 있는 그대로 현실을 핍진하게 직면하되 서로를 주체적 신앙의 길로 나아가도록 부축해주는 대화의 공동체가 되고 있습니다. 함께 길을 걷는 여정입니다. 그런 까닭에 오늘 발제의 제목처럼 나의 신앙 성장의 힘은 타인과 함께 읽고 쓰고 사랑하는 것에서 나옵니다. 마지막으로 셋째는 정보 중심의 소비자주의 교회에서 하나님 나라 이야기를 구축하고 전승하는 신앙인의 역할과 책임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앞서 이야기했지만 오늘의 교회를 바라보는 시선은 안팎으로 곱지가 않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신자들의 모임인 교회는 시장의 논리가 횡행하고 효율과 이익 중심의 질서가 만연합니다. 성장주의 교회를 위한 목회자와 교회 리더들의 가치관, 더 나은 서비스와 편안함을 요구하는 교인들, 유수의 사회적 프로그램의 쾌적한 문화의 수혜자가 되려는 소비자주의는 개혁도 변화도 만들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교회 개혁의 방법과 실천의 과제들을 구체적으로 열거할 수는 없지만 제가 참여하고 있는 김근주 읽기, 그리고 일산은혜가, 은혜교회가 진행하는 주빌리 아카데미의 경험을 나누고자 합니다. 이 두 모임은 개방성, 민주성, 공공성의 이름으로 진행되고 있고요. 이 두, 두 모임을 통해 저는 하나님 나라의 이야기를 써나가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야기는 과연 어떻게 형성될까요? 이야기는 잘 짜진 프로그램으로 완성될까요? 많은 정보와 데이터가 쌓이면 좋은 이야기가 나올까요? 무수한 사람들이 모인 대형 집회가 역사에 남는 이야기가 될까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이야기는 의미의 밀도를 높여가는 과정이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의미의 밀도를 높인다는 뜻은 수많은 정보 가운데 특정한 목적으로 데이터를 선택하고 집중하는 과정을 수행하는 것입니다. 의미의 밀도를 높인다는 것은 끊임없이 반복하고 재배치하고 재맥락화하는 과정입니다. 성경의 인물과 사건들, 예언자들의 이야기, 유대의 땅과 호수를 걸어, 거닐었던 예수님과 제자들의 이야기, 사도들과 고난받은 형제 자매, 자매의 숭고하고 아름다운 이야기들은 여전히 우리에게 전승이 되고 있습니다. 성경의 이야기, 초대교회의 이야기, 한국 초기 신앙 공동체의 뜨거운 이야기들은 시간과 공간을 가로질러 우리에게 계속 이어집니다. 이야기는 인물과 사건에 우리를 밀어넣습니다. 이야기는 상상하게 합니다. 이야기의 주인공과 감정의 동기화를 이루고 내가 이야기의 주인공이 되는 동화와 일치의 경험에 이르게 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이야기를 잃어버린 교회는 결코 좋은 교회일 수가 없습니다. 오늘의 교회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우리가 모두 하나님 나라의 이야기를 써 나가는 주체라는 사실입니다. 싸움과 분쟁과 분열을 넘어서는 교회 개혁의 과제가 새로운 언어로, 노래로, 입으로 이어지는 이야기가 될 수 없다면 그것은 응급약은 될지 모르지만 우리의 마음을 살찌우는 영혼의 양식은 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김근주 읽기는 함께 읽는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각자 도생의 황폐한 시대에 서로를 위로하고 격려하고 앎의 지식으로 연대하고 그것을 살아내려는 사람들의 땀과 눈물이 담긴 이야기 공동체입니다. 비천한 세상에서 우리를 더 높은 차원으로 데려가는 힘은 과연 무엇일까요? 빌립보서에서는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다라고 말씀합니다. 가장 고매하고 고상한 하나님 나라의 이야기를 써가는 주인공, 그것은 어떤 특정한 목사나 위대한 신학자나 만이 아니라 우리 모두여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오늘날 많은 기독교인과 세상의 사람들은 여전히 교회가 옳고 그름을 분별할 수 있는 지성의 공동체이며 가난한 자들에게 기꺼이 자신을 내어주는 그리스도의 사람이 모인 공동체이기를 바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표면을 휩쓸고 있는 나쁜 징후와 교회의 썩은 더러움들이 거쳐지면 바른 것을 옹호하고 예수님을 닮아가려는 믿음의 씨앗들이 자라나고 있음을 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김근주 읽기와 함께하는 모든 이들이 그 증거이자 오래도록 남는 이야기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